세상이들 안녕! 오늘은 레인보우 프렌즈 찾기 게임에 왔어요. 저희가 처음 버스를 타고 갈 때 누군가의 장난으로 레인보우 프렌즈를 만나러 가게 되는데 만약 제대로 이상한 세계에 갔다면?
놀이공원에서 레인보우 프렌즈를 찾아요. 눈이 블루처럼 변해버린 레드. 지난번에 없어서 아쉬웠던 보라도 생겼어요. 그리고 넌 impostor 보라. 팔은 초록이, 다리는 주황인 돌연변이 블루까지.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럼 바로 찾으러 가볼게요. 가시죠.
가시죠. 오, 새토리님 여기 보면은 새로운 친구들이 엄청 엄청 많이 생겼죠?
와, 어디 가요? <laughs> 진짜 많아졌다.
오.
아니, 레인보우 프렌즈 종류가 이렇게 많아도 돼요? 레인보우는 7가지 색깔인데.
아, 그니까요. 그럼 저희 빨리 놀이공원에 찾으러 가봐요.
좋아요.
그러면 동굴 지나서 이번에 이상한 월드로 갈 건데, 그쵸?
오, 열렸다.
오.
저 뭐 하나 발견했어요.
뭐예요?
이쪽에 왕관이 있는데? 이거 블루의 왕관 아니에요?
뭐야? 그니까요, 블루 건데?
뮤턴트 블루를 획득했대요.
오, 돌연변이. 오, 이따가 변신 한번 해봐야겠죠?
좋아, 좋아. 와, 저희가 여길 드디어 가보네요.
그니까요, 관람차 열심히 돌고 있고요.
한 번도 못 가봤잖아요.
그쵸? 쭉쭉쭉 가볼게요. 뭐가 있나? 안녕하세요.
오, 이번에는 놀이기구 탈 수 있으려나?
그쵸?
우와! 아, 입구가 아예 이렇게 있네.
근데 여기 오른쪽에 뭐가 있는데요?
이거 뭐지?
뭐지? 가까이 가볼까? Backroom 블루.
아, 백룸.
오, 저희 그러면 놀이공원 가기 전에 새로 얻은 블루 한 번씩 변해봐요.
아, 변신하고 놀이공원 들어가요.
좋아요. 짠.
그러면 제가 돌연변이 블루 한번 해볼게요.
오, 뭐야?
우와, 이게 뭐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한쪽 다리가 너무 짧아.
돌연변이입니다. <laughs> 아, 이거 주황이 발이네. 그리고 초록이 팔도 달려있고 색깔도 계속 변하죠.
그죠? 맞아요. 침도 색깔이 변하고요.
맞네.
그리고 저는 안녕하세요. 저는 글리치.
아, 백룸 블루라서 glitch가 묻어있구나.
backroom 블루예요. 오, 이렇게. 그죠? 근데 돌연변이 블루는 왕관이 좀 깨졌네.
아, 맞아요. 그럼 저희 블루로 놀이공원 입장.
입장. 근데 새토리님, 저 걷는 거 너무 특이해요. 이거 봐요.
<laughs> 아니, 잡아먹을 것처럼 오는데요. 저도 특이해요. 이거 봐요.
<laughs> 잠깐만. 이렇게 빨라.
<laughs> 이거 주황이 아니에요, 주황이?
그니까요.
<laughs>
그러면 저희 놀이공원에서 한번 놀아봐요.
와, 여기 진짜 좋다. 저희 원래 여기 놀러 오려고 그랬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상한 데로 갔죠.
우와, 이거 봐요.
뭐야? 아우, 이게 블루 인형 뽑기.
블루 인형 뽑기.
진짜로 안 되나?
와, 너무 재밌겠다.
저희도 블루죠.
<laughs> 침도 안 흘리고 있어요.
뭐야?
우와, 된다!
되는데?
된다!
이거 눌러줘요. 뭐야?
우와!
오, 뭐야?
오, 저 이거 누르니까 이렇게 움직이고.
오, 진짜 뽑을 수 있나 보다.
그죠? 이거 누르니까 내려가거든요? 쑥.
뽑아봐요. 우와, 뭐야? 에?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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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남자 화장실 아니야?
잠깐만요. <laughs> 신기하고요.
남자 화장실을 뽑았어요. 여기 붙어있는, 이것도 블루예요.
그러네.
<laughs>
그리고 옆에 뭔가 수상한 얼굴이 있죠?
아, 레드의 얼굴이 있는데?
그니까요.
아, 이건 그냥 레드인가 봐요.
아, 그냥 평범한 레드. 여기는 뭔가 사격장 같죠?
오, 재밌다.
이렇게 총놀이도 할 수 있고요. 그럼 또 계속 찾아볼까요?
좋아, 좋아.
이쪽에는 재밌는 미로. 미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에 티켓을 내지 않아도 되나? 한번 들어가 볼게요.
좋아요. 안녕하세요.
이쪽이 입구.
신나서.
왠지 안에 하나 숨겨져 있을 것 같은데?
그니까요. 보통 이런 데 하나 있던데.
맞아요.
잘 빠져나가 볼게요.
여기 뭐 있다.
뭐야? 투명한 뭔가 구슬?
투명한 지구?
아, 보라인가 봐요. 보라.
아, 투명 보라래요.
투명한 보라.
그러면은 보라라고 할 수가 있나?
그니까요. 보라는 투명하지가 않은데.
나왔어요. 아, 재밌었다.
좋아요. 그리고 여기 뭔가 주사기가 꽂혀있거든요? 보이시나요?
아, 뭐야. 벽에 주사기가 꽂혀 있어요.
그니까요. 이거 뭐야, 벽돌에.
왠지 약간 방사능 이런 거일 것 같은데?
아, 레드 더 크레이지?
헉!
오, 되게 엄청 무서운 거 아니에요?
미치광이 레드. 그럼 저희 또 보고 와요.
좋아요. 그럼 제가 투명한 보라 한번 해볼게요. 짠!
우와!
안녕하세요.
<laughs> 아, 저렇게 하수구에 들어있구나.
그죠? 저 이거 봐요. 뚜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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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지.
아니, 하수구 자체를 끌고 이동하면 어떡해요?
<laughs> 아, 약간 거북이 같지 않나요?
아, 그러네.
그죠?
저는 미치광이 레드입니다.
오, 뭐야.
와, 무섭다.
아니, 눈이 한쪽이 그냥 블루처럼 이렇게 바뀌었네. X 표현 돼 있죠?
이거 눈이 떨어진 것 같은데, 인형 눈 같은 게.
아, 인형 눈이 떨어졌나? 그리고 뭔가 이렇게 침도 흘리고 옷도 더럽혀졌죠?
약간 블루 같아졌어요.
맞아요. 저는 투명해서 이렇게 통과된답니다.
<laughs>
저희 미로 앞으로 다시 왔거든요. 그럼 계속 찾아볼게요.
좋아요. 여기 엄청 귀여운 거 있어요.
뭐예요?
풍선 맞추기 해가지고 인형 뽑는 건가 봐요.
아, 오, 인형 뽑기 재밌죠?
아니, 이거 주황이 <laughs> 너무 귀여운데?
잠깐만. 눈이 막 있고요.
뭐야? 얻었어요.
아, 이건가 보다. 이거 뭔가 인형 블루?
이 인형은 이제 제 겁니다.
아, 여기 보라는 없네.
아, 그러네요. 보라는 왜 없지?
그니까요. 그리고 여기 뭔가 풍선놀이 있거든요? 이쪽에 뭔가 고양이가 있어요.
아, 귀여워. 여기 주인 아니에요?
그러니까 <laughs> 주인인가?
<laughs>
뭔가 초록이를 얻었어요.
현기증 나는 초록색이래요.
그럼 계속 가볼까요?
좋아, 좋아.
이쪽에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가게.
아, 좋지. 아무도 없네. 저 몰래 먹어요. <laughs> 연여, 연여.
좋아요. <laughs> 다 엄청 맛있게 생겼다.
그쵸. 옆에는 팝콘도 있고요.
팝콘, 팝콘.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여기 뭐 있는데?
여기도 뭔가? 어쩌고 오렌지?
오.
또 오렌지도 얻었고요.
오, 핫도그 가게랑 솜사탕도 있어요. 500만 원입니다.
아, 잠깐만요. 너무 비싸요.
<laughs>
여기 뭔가 큰 미끄럼틀 있거든요? 여기도 왠지 수상하죠?
가봐요, 가봐요.
좋아요. 또로로로 올라가 주면은, 이거 뭐지 이거?
레드 블루 미끄럼틀.
여기 <laughs> 그죠?
아, 뭐 있다.
뭐가 있어요. 아기 그린.
아기 그린이라고요?
아니, 아기 그린 좀 귀엽겠는데?
아기 그린 엄청 귀엽겠는데?
그죠? 그러면 미끄럼틀 타야지.
레드 블루 미끄럼틀 간다!
왕, 왕.
아니, 저 얼굴로 내려가요.
잠깐만. <laughs> 도착했습니다.
<laughs> 기절. 안녕하세요. 저 애기 그린 됐습니다.
그 뭐예요? 저 기저귀 차고 있는 건가?
맞아요. 배 아파. 뽕.
<laughs> 저는 지금 뭔가 인형 블루가 됐거든요.
<laughs> 인형 블루 되니까 애기보다 더 조그만하네.
그죠? 조금해요. 이렇게 점프도 잘하고요. 이렇게 걷는 것도 둠칫둠칫.
아, 귀여워. 저희 춤춰봐요.
저 지금 춤을 췄거든요? 뭔가 꿈틀꿈틀해요.
아, 귀여워. 끔찍끔찍 끔찍끔찍.
아니, 그린이는 애기들도 잘 추네.
그죠? 그럼 다른 친구도 해볼까요?
좋아요.
그리고 저는 고양이도 됐습니다.
아, 아까 얻은 그 고양이 그린.
몸이 그린인데 <laughs> 얼굴이 너무 귀여워요.
얼굴이. <laughs>
이거 혀 나온 거 봐요.
그죠?
멜롱.
멜롱.
아이, 그럼 블루 인형 가지고 놀이공원 좀 가야겠다. 아, 인형 블루야. 이제 우리 관람차 타자.
좋아.
<laughs>
여기 보면은 이제 관람차가 있는데, 뭐야, 수상해.
아, 이거 뭐 있어요? 왠지 약간 어몽어스 같은데?
뭐야? 어몽어스 보라가 있고요.
타봐요, 타봐요.
잠깐만요. 지금 여기 뭔가 반짝거리는 게 있거든요?
아, 여기 뭐 온다, 뭐 온다.
왕관 보이는데?
타자.
좋아요.
와, 탔어요.
오, 저도 얻었어요. 뭐야? 흔들려.
아이, 뭐야, 뭐야. 너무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
흔들려! 흔들려.
너무 무서워. 저는 키가 커가지고 천장에 닿겠어요.
아, 혼자밖에 못 타요.
<laughs> 아, 뭐야.
잠깐만, 잠깐만.
천장을 뚫었어.
오! 천장을 뚫었죠? 너무 커가지고.
<laughs> 역시 그린이야.
오, 저 지금 정상으로 올라왔는데 이렇게 한 번에 다 보이죠?
네, 정말 다 보여요. 제 얼굴도 보이고요.
잠깐만.
<laughs>
조심하세요.
저는 결국 impostor가 됐습니다. Impostor 보라인가 빨강인가? <laughs>
잠깐만, 잠깐만. 그러네, impostor 빨강인데.
아니, 보니까 진짜 어몽어스처럼 여기 이렇게 눈에 달려있죠?
그죠. 그리고 무시무시한 칼을 들고 있어요.
근데 빨간색이잖아요.
맞아요.
<laughs> 보라가 아니라고요.
그리고 저는 레인보우 프렌즈인데 지금 제가 레인보우예요.
아, 지금 다른 친구들 필요 없고 그냥 레인보우구나.
그죠? 그죠? 완전 혼자 다 하죠.
프렌즈가 아니죠. 왕관 색깔도 엄청 예뻐요.
맞아요. 이렇게 해서 저희가 놀이공원에 있는 친구들을 다 찾아봤는데 처음에 이 숲map 있잖아요. 여기에도 친구들이 추가됐어요.
오, 찾아보자.
좋아요. 일단은 이쪽에 호수에 가면은 여기 뭔가 뽀글뽀글 하거든요. 생수.
아,
이거를 해주면, 아, 물 오렌지.
물 오렌지?
잠깐만.
<laughs>
물 오렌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오른쪽 집으로 들어오면은 여기 보라가 있어요.
아, 그러네요. 보라가 이불 속에 숨겨져 있는데?
잠깐만. <laughs> 그쵸?
나도 보라야. 빨강 같겠지만. <laughs>
그리고 여기 텐트가 3개 있는데 두 번째 텐트에도 뭐가 생겼거든요. 짠! 리쿠 블루.
오, 또 새로운 블루.
그쵸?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동굴 왼쪽에 나무에 보면은 뭔가 수상한 모자가 보여요.
아, 약간 마술사 모자 같은 거 있어요.
그죠? 저거는 약간 이쪽에서 이렇게 해서 얻어야겠죠?
오이!
한 번에 점프! 오케이. 아, 퍼펙트 블루?
퍼펙트 블루.
오. 저희 그러면 하나씩 변신해볼까요?
이제 진짜 나는 보라가 될 수 있겠군. 짜잔, 진짜 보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퍼펙트 블루래요. 이거 봐요.
와,
오, 엄청 멋있죠?
약간 인형처럼 생겼어요. 좀 피기 같기도 하고.
오, 약간 그래니 할머니 같기도 하고요.
아, 맞네. 여러분은 어떤 레인보우 프렌즈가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